친척들이 무슨 일 하냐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해요?
<laughs> 프리랜서. 와, 이것 봐라.
퍼스트 블러드.
아, 그래 그래 와야지 앨리스야. 와, 케넨 판단 봐라.
케넨이 이렐리아가 싫어하는 라인을 정확히 알고 있네.
호호. 아, 아, 큐 한 대 박을걸 그냥. 극한의 이득을 보려다가. 아, 그냥 잡을걸. 쟤 텔 없잖아. 호호. 이런 실수를 한다라.
처치.
내가 육 렙 딱 도는 순간 킬각 잡으면 되겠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걔네는 안 돼, 그냥. 그냥 어쩔 수가 없어. 집 안 가면 킬각 잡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, 텔 탔어도 안 되는 거구나. 역시 텔은 일단 안 타. 일단 타지 마. 일단 안 타는 게 최고야. 음, 탈 데가 없어, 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언제 탐이라고 하시는데, 아니 굳이 내가 이렇게 좋은 라인 만들어 놓고 케넨한테 기회를 준다? 그럴 이유가 전혀 없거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
뭐야, 방어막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좀 아쉬운데? 탈리아까지 잡을 수 있었는데. 아, 아쉽다. 아, 이쯤에서 앨리스가 top dive를 딱 와줘야 되는데. 요즘, 어? Bottom 별로 안 중요한 거 몰라? Bottom 요즘 안 중요하다길래 원딜 버렸어요. 잠시만 안녕.
적을 처치. 제압되었습니다.
왜 설쳐 이 자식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거 top 이렐리아 전형적인 캐리 패턴이 나와버렸죠. 위치핸드 이십을 할까? 이거 바로 bottom 뛰자. 이 대일 가능. 아니 앨리스야, 아니 너 게임 이길 줄 아는구나. 이런 친구들은 올라갈 자격이 있어. 그렇지 그렇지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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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줘. 그냥 괜찮아.
전장의 지배자.
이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
제압되었습니다.
잠깐만, 페코즈가 안 보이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으아, 나쁘지 않아. 루시안 이육영, 케넨 공사일. 과연 누가 이길까요? 설마. 그렇지 루시아나. 졌으면 진짜 실망할 뻔했어. 용, 용 try 하자 그냥. 어, 무빙 좋고. 근데 스킬 샷이 안 좋네. 와, 용 진짜 왜 이렇게 살살 녹아?
설날에 친척보다 이렐리아 분수 듣고 왔나요?
아, 빼자 빼자 빼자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너무 슬픈데 얘들아 이거는? 나 텔 있긴 한데 나 지금 깡패인데. 근데 궁이 없다. 아니 케네나 그 피로 오는 거 제정신이야? 진짜?
적을 처치.
top 삼 렙 차니까 이렐이 캐리하는 그림 나왔네. 정확해요. 이렐리아 캐리 공식이에요. 무조건 렙차가 있어야 돼. 킬만 이제 잔뜩 있는 이렐리아는, 그러니까 킬만 잔뜩 있고 렙차가 없다. 그럼 이제 허수예요, 허수. 그리고 또 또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 진짜 도맨 도머다. 한 명은 다 맞고 풀 쓰고 한 명은 마지막에 힐 쓰고.
잘 알고
한번 접자 얘들아. 너무 위험해.
자신의 발견 하게 해주지.
블리츠 크랭크가 오고 있어.
적을 처치.
나이, 나이. 아니, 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전형적인 파카님이 좋아하는 캐리하는 판이군요.
그쵸? 지금 행복해요. 에이, 쟤네 딜, 딜 나와. 딜 나와, 얘들아. 딜 나와. 빨리 확인해봐.
처치되었습니다.
아니, 야, 블리츠야. 와드 빨리도 박는다, 진짜. 난 텔 있잖아.
항상 대비할
아, 아, 이게 바로 안 죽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좀 손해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왜 이렇게 안 될 것 같냐? 너 텔이 있긴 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뭐, 뭐야?
기꺼이 보다.
아니, 이거 내가 밑에서 어그로 끌 때 위에서 뭘 해야 되는데? 아니면 내 뒤를 보던가?
이름 지을 게 없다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.
아니, 이게 싸움이 좀 비등비등하면은 텔을 탈 수가 있는데. 아, 정신 나갔네, 얘?
아, 정신 나간 거 나였구나. 아, 진짜 바보 연기의 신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야, 루시아나, 그냥 너도 저기 붙어. 뭐 하려고 하지 마, 너도. 내가 보니까 루시안도 여기서 이길 사람 없는 것 같은데.
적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그냥 때렸어야 됐는데. 그, 아, 몸이 반응해서 초시계를 눌러버린. 어? 아니, 아니야. 나쁘지 않았으면, 이 자기 위로밖에 될 수가 없어. 나빴어. 루시안 보여주나? 걔가 단단하기만 하지 약해 막상. 그렇지. 아니, 야! 어, 진짜 정신이 나갈 것 같네. 와, 진짜 루시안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나. 어? 좀 도와줘, 도와줘, 도와줘.
퍼자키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펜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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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타. <laughs> 아니, 이 친구 피티에스디 걸려있네. 내 이, 어? 쌍검 현물을 보면 이제 자기도 모르게, 어? 번개 질주 누르는 거지. <clears throat> 아니, 나 돈이 너무 많아. 이거 롤은 anti dispel 사서 나눠주는 그런 시스템 없나?
귀엽네. <clears throat> 죽어요, 그러다가. 와. 블리츠야, 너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나, 진짜.
지하에
아, 돈 사천 원 내면 부활할 수 있는 그런 거 없을까?
적 더블
나이스. 다 잡아야 돼, 루시안 다 잡아야 돼. 이번엔 보여줘, 제발. 으이구, 보여줄 리가 없지, 진짜, 씨. 끝나나? 계산해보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블리츠 십오 초 안 끝난다. 슈퍼미니언도 있어, 심지어. 아, 가엠 팔고 뭐 살지 생각해보자.
억제기가
그건 무한도전이지. 이거 빨리 안 하면은 케넨이 그거 하는데? 아니, 그, 그, 그만 먹고 얘들아 와봐. 시야 먹자, 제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? 야, 루시안 피가 왜 그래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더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얘네가 날 가만두질 않을 텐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씨! 아, 씨. 아니, 이걸 내가 어떻게 해야 이기냐고!